10대 선거는 하여 공천을 받았어.
네, 그러셨죠.
그래 나가서 당선되고 왔잖아.
그때 대구 서중북구 여기서 출마하신 거죠. 그때 보니까는 무소속 한병채 의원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공화당으로 의장님이 계셨고 이랬는데 한병채 의원이 굉장히 많이 득표를 했더라고요.
그때
예.
10대 선거 전에
네.
남덕우 부총리 김용환 정무부 장관 때 10대 선거 직전에 부가가치세를 만들었어.
네.
부가가치세.
네.
그때 일본도 빠르다 이래가지고 부가가치세를 채택을 안 했다고.
네.
대만도 그러고.
네.
너도 한국이 말이야. 부가가치세라는 걸 어디가 들어가지고 그걸 겨우 선거 전에 한다 이 말이야. 그래 내가 정책이 있을 때야. 정책 부의장 할 때인데 당정회의 한다고 나왔어요. 이쪽에 국회의원들도 앉고.
네.
근데 남덕우 부총리 김용환 장관 있고 나머지 국회의원들도 앉아있고 뭐 정책 부의장들 앉아있는데 이게 대통령 결재가 났느냐고 그랬더니 대통령 결재가 났대. 그래 내가 앉아있다가 여보시오, 대통령 결재 받아놓고 당에 와서 당정회의가 어디 있어? 그래서 따라오는 거 아니야? 어? 이건 당을 완전히 무시해도 완전히 없어, 당을 무시하는 거 아니야 이 말이야. 그리고 부가가치세는 일대 경제 혼란이 일어나니까 하지 마시오. 꼭 하고 싶다면 10대 국회의원 선거 끝나고 하시오. 어? 선거 앞두고 이런 어마어마한 이 세제 계획을 하면 어떡하느냐고 그랬거든. 근데 그게 그때 조선일보가 시비에 났어. 이만섭 정책 부의장이 반대를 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신문 보고 이제 박정 의장이 날 보고, 하, 이 부의장이 큰일 났다. 10대 선거 공천 받으라고 8년간 참아놓고 이제 공천도 다 틀렸다. 이 대통령 보시면 공천 주겠어? 공천 안 받아도 좋아. 그러니까 내가 자료를 모두 만들 테니까 박 의장이 당의장 모시고 청와대 들어가고 그 앞에 남덕우 김용환 부르고 대통령께서 그래 넷이 앉아서 이야기를 해. 나중에 큰일 난다고. 그 이 사람들 뭐 용기가 있나? 청와대 가서 이야기를 바른 말할 사람이? 바른 말할 용기가 있어? 그거 부가치 했다.
아이고, 이건 말이야. 원래 이론은 이제 최종 소비자부터, 그러니까 원래 이론은 이제 생산 공장에서 총판, 총도매, 중간도매, 소도매 이래가지고 이제 10%, 10%, 10% 붙는데 최종 부담은 이제 소비자가 10% 부담하고 10% 부담하는 게 쭉 올라온다 이 말이야. 그런데 일반적으로 알려지기로는 한 단계 끝일 때마다 10%씩 붙어가지고 30, 40% 세금이 붙는 걸로 됐단 말이야. 그 일대 혼란이 일어났다고. 그래야 대구 서문교회 서문시장에 장사하는 사람들도 세무서 전화해 보면 이 부가가치세가 뭡니까 물으면 아이고 우리도 모르겠다고, 우리도 모르겠다고 이랬다. 그 물가가 다락같이 올라갔지.
네.
어? 경제 혼란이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유신에 대한 거부감도 속으로는 있지만은, 그러니까 이 세제 개혁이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나중에 부마사태 났을 때도 시민들이 부가가치세 반대 프랭카드 들고 나왔다니까.
네. 네.
어? 그런데 부가가치세 해가지고 선거 결과, 나는 뭐 2등으로 물론 당선됐지.
네, 네.
선거 결과 공화당에 1.1% 지잖아.
그렇죠.
어?
야당에 비해서.
1.1% 졌다고.
네. 총 득표수로 말입니다.
어?
총 득표율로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 1.1% 졌어.
예, 예. 맞습니다. 예.
그걸 그때 공화당 이효상 당회장도 그러고 공화당 간부들이 1.1% 진 게 아니다. 친여 무소속, 여당에 가까운 무소속 의원 표를 합치면 진 게 아니다. 그렇게 이제 공식으로 모두 해명을 하고 이럴 때야.
네.
10대 국회의원 들어가자마자
네.
처음 국회에서 내가 발언을 했지.
네.
그때 공화당에서 외교 안보는 정래혁 발언, 경제사회는 내가 발언했다고. 어? 발언했는데, 근데 그때만 해도 발언하는 사람을 원고를 사전 검열했다고요.
네.
그때 정책위장 구태배 씨가 이제 원고를 사전에 보게 돼 있는데, 전부 친한 사이에 뭐 아이고 이원 알아서 해. 그래. 나도 그렇지. 아, 누가 뭐 그 일일이 보고하고 하나? 내가 알아서 할게. 그러고. 그래 이제 단상에 올라갔어.
올라가서 내가 소리소리 질렀어. 1.1% 졌는 게 친여 무소속을 합치면 안 졌다는 이런 궤변이 어디 있느냐고. 당 간부들이 왜 이런 궤변을 늘어놓느냐고. 1.1% 진 건 분명히 졌다 이 말이야. 그랬더니 야당석에서 옳소 하고 막 박수를 치더라고. 근데 야당 보고 야당도 조용하라고. 야당이 이긴 게 아니야. 공화당이 잘못한 거를 반사 이익으로 그래 된 거지. 야당도 큰 소리 칠 거 없어. 야당도 막 내가 나무라니까 와 웃고 이랬거든. 그 다음날 조선일보 조간을 보면 여당 발언에 야당 옳소 이래가지고 사진에 일면에 크게 난 게 있다고요. 그래 내가 왜 1.1% 졌느냐 하는 거를 여기 총리 장관들이 똑똑히 알고 반성을 해야 된다고. 전부 대통령한테 아부나 하고 점수 따기나 하고. 그러니까 나라가 이 모양이고 선거도 1.1% 지지 않냐고 내가 막 소리를 질렀거든. 그래서 그런데 그때 그 다음날 일요일날,
네.
근데 그거를 말이야,
네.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이 김경훈 실장하고 유혁인 정무수석하고 연락을 해서, 이건 유혁인 정무수석의 동아일보 바로 후배고 또 내 고등학교 후배야. 이게 이만섭 의원이 바른 소리 한 거니까 이런 건 대통령한테 보고하지 말자. 그래서 보고를 다 안 했다고. 근데 차지철이가 일요일날 대통령 모시고 육인수 의원 집에 제사 모시러 가는데 차지철이가 차 안에서 각하 어제 국회 난리가 났습니다. 이만섭 의원이 폭탄 선언을 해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가 막 야당보다 더 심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고 이야기를 해가지고 대통령 육인수 의원 집에 도착하자마자 그때 당회장 또 박종규로 바뀌었어.
네.
박종규 당회장한테 전화를 해서 이만섭 의원 즉각 제명시키라고.
아.
그걸 이제 말씀드렸거든. 즉각 제명시키라고.
박정희 대통령이 박준규 의장한테.
그래, 일요일날 전화해가지고. 그 다음에 월요일날 국회 나갔더니 박종규 의장이 날 보고, 그때 내가 이제 당무위원 때니까 이당무, 이당무 그러더니 좀 보자 그러더니, 아이, 큰일 났어.
네.
어제 일요일날 막 대통령이 대발 노발해서, 이당무 제명시키라고 그런다고. 그래서 내가, 아이고, 잘 됐다.
이게 공화당이 다 틀렸는데 내가 스스로 탈당을 하면 내가 의리가 없는 나쁜 사람이 되지만 공화당에서 제명한다면 내가 떠나는 거 아니야. 아이고 잘 됐어. 제발 제명시켜줘. 그러니까 아, 그러지 말라고. 그러면 당신은 말이야 이 당문에 영웅대 김대중처럼 영웅대 뿌리고 공화당은 똥 되는데 박정희 대통령한테 편지 쓰라고 자꾸 그래. 그것도 편지를 썼지.
뭐라고 쓰라고 그럽니까?
그러니까 나는 소신대로 발언한 겁니다. 여당일수록 국민의 소리를 그대로 발언하는 것이 국민의 지지를 받습니다. 그리고 여당이 미리 선수를 침으로써 야당의 대여 공세를 둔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나는 소신껏 발언했습니다. 그러나 나를 제명시킨다고 하니 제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이런 편지 보냈단 말이야. 응? 박 의장 보고 보내라고. 그 보고 편지를 보냈지. 그 후에 내가 김재규 부장한테 들었어. 저녁 잡수시면서 김재규 부장이 나한테 이야기인데 비서실장, 부장, 차지철 실장 셋이 저녁을 잡수시면서 해, 내가 오늘 이만섭 의원 편지 받았지 이러시더래. 그 이제 김재규 부장이 각하 의원은 원래 바른 소리 하는 사람이고 소신대로 발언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만 양해를 해 주시죠. 듣고 계시더래. 또 김경훈 실장이 각하 내가 알기로도 이만섭 의원이 본인이 소신대로 하고 싶은 이야기는 참지 않고 하는 사람입니다. 뭐 양해를 해 주시죠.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김 실장은 어떻게 이 의원을 알아요? 잘 알아요. 저는 연세대학교 동무입니다. 그랬더니 연세대학 좋아하네. 아예 뭐 술이나 마셔. 그래 술 마셨다. 그 이제 김 부장이 나한테 왜 그 이야기를 하느냐. 차지철이 저놈 때문에 골치가 아파. 그날도 보고 안 하기로 다 했는데 차지철이가 과장되게 보고를 해가지고 문제가 이렇게 됐다고. 차지철 때문에 골치 아픈 이야기를 하면서 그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 아, 그래 1.1% 졌잖아.
네.
그러니까 야당이 기세 등등하지.
네.
정부의 총리나 장관 나오면 당신들 정권 내놓을 생각 안 하고 왜 나왔냐고 막 야단치지. 분위기가 기울어졌다니까. 분위기가 기울어졌다니까.
네.
그러다 차지철이 자꾸 득세하고 대통령 차지철 편애하고 이러다가 11억이 난 거야.
네. 네. 네.
그러니까 11억의 원인은
네. 네.
유신, 장기집권, 인권 탄압, 그리고 김영삼 제명, 거기다 건의는 부가가치세 1.1% 증가, 이게 직접적인 원인이야. 그걸 정확하게 역사에 기록에 남겨.
네. 알겠습니다.